내 밑으로 들어오겠나? 헛! 간만에 흥이 나는군.
새로운 재물인가? 의욕의 눈먼 자로 내 그 욕망을 씻어내리라.
군뱅이들 같은.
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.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받지 못해. 방황하는 마음이 영원히 떠돌아라.
공포는 지배를 하지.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짓밟아주지. 자비를 베푸지.
자식이 있겠다.
너무나 무가치한 존재.
자식이.
꼭 싸워야 한다면 쉽지 않을 거야.
인간,
살은 흙으로 뼈는 먼지. 소멸하라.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차!
오랜만에 직접 나서는군. 버틸 수 있겠나?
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.
건방지군.
내가 지켜줄게. 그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.
제법이군.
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다. 너의 고통이 나를 비추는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잔챙이는 아닌가 보군. 이걸로 단련시켜주지.
좋아, 한번 해보자고. 따라!
잘 봐둬라.
제법이군.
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. 아직 늦지 않았다. 목숨을 구걸해 보아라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군. 보잘것없는 저하. 이쯤에서 끝내자. 공포는 지배를 낳지. 자, 가자!
도와줄까? 시작해볼까?
헛되고 사라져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
전장에서 쓰러져 구원.
소멸하라.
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 네 목숨 따위 끝이야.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 보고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은 어디지?
다음 임무 장소는